안녕하세요, 라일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학생분들이 하기 좋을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메이크업 같이 해볼까요? 요 수분 미스트 이렇게 뿌려놓고 그 사이에 요 수분 토너로 한번 결 정리를 해줄게요. 좀 두드려주고 빰. 오늘 베이스는 비비랑 톤업 크림을 섞어서 사용해줄 거예요. 반반으로 섞어줄게요. 묻은 거를 고르게 펴주고 픽스가 빨리 되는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 펴바르고 진행을 할게요. 이 스펀지는 피카소 제품인데 잘 맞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섞어서 커버를 해주면 자연스러운 톤업도 생기고 너무 두껍게 커버되지가 않아서 좀 깝깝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넓은 부위 위주로 두드려가면서 퍼트려주고 페리페라 아침잠 좋아해 컬러를 이 부분에 가로로 길게 발라줄 거예요. 블러셔 컬러가 확 튀는 느낌보다 자연스럽게 해주고 싶어서 뽀얀 컬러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따로 놀지 않도록 콧잔등도 살짝 연결해줄게요. 그리고 눈두덩도 잔량으로. 그리고 스킨푸드 라벤더 크림파이 이 컬러로 이 광대 쪽에서 양옆으로 퍼지도록 살짝만 올려줄게요. 역시 잔량으로 눈두덩이도 살짝. 그리고 이 잉크브이 쉐딩 3호 헤이즐 그레이 컬러로 이 첫 번째, 두 번째 컬러 잘 섞어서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쉐딩도 해줄게요. 그리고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3호 바닐라 푸딩. 너무 귀엽지 않나요? 브러쉬에 묻혀서 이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바닐라 푸딩 냄새. 전체적으로 powdering을 한번 해줄게요. 평소에 원래도 유분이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생략하셔도 괜찮은 과정이에요. 저는 워낙에 유분이 잘 생기는 피부 타입이라 이렇게 powdering을 해주는 겁니다. 눈썹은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하드 브로우 펜슬 5호 그레이 브라운 컬러로 눈썹을 아주 빠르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아이 메이크업은 간단하면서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컬러랑 음영 컬러를 섞어서 전체적으로 음영을 발라줄 거예요. 브러쉬를 세워서 언더에도 이 두 가지 컬러 속눈썹 라인에 가깝게 음영 주고 잔량으로 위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브러쉬 세워서 잔량으로 언더 중앙부까지만. 그리고 바로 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중간부부터 요쯤부터 여기까지만 그려줄 거예요. 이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지속력이 정말 좋다고 했던 아이라이너예요. 펜촉이 얇아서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 채우기도 편하고 사실 꼬리 뺄 때도 정말 편한데 제가 지금 거울이 너무 멀리 <laughs> 있어가지고 조금 보여드리고 수정을 조금 하고 올게요. 점막은 전부 다 채우지 않고 정면에서 보이는 이 중앙부 위주만 살짝 해줄 거예요. 꼬리는 그냥 이 눈매 따라서 자연스럽게만 이 정도만 해주고 이렇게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점막 보이는 부분도 채워주고 점막이 안 보이시면 생략하셔도 돼요. 속눈썹 사이사이랑 눈 앞머리까지 아이라인을 채워줄 거예요. 브러쉬 끝에만 콕콕 찍어서 비비지 말고 꾹꾹 눌러주는 방법으로, 그리고 브러쉬 잔량으로 라인 위에 살짝 덮어줄게요. 색깔이 따로 놀지 말라고 해주는 거예요. 브러쉬 잔량으로 애교살 그림자도 해줄게요. 새끼손가락으로 살살 블렌딩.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아까 사용한 컬러 언더도 조금만 더 연결해줄게요. 중앙부까지만. 속눈썹 라인 가까울수록 제일 진하고 바깥쪽으로 갈수록 연해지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컬러로 애교살 글리터를 발라줄게요. 앞머리에서 가장 진하고 중앙으로 갈수록 살짝 풀어지도록. 오늘은 이 눈 앞머리는 바르지 않을 거예요. 살짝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그리고 속눈썹 컬링을 해줄 건데요. 가닥가닥 깔끔하게 컬링이 되는 제품으로 뭉치듯이 발라놓고 이렇게 트위저로 잡아줍니다. 전 좀 속눈썹이 고르게 나는 편이 아니라서 살짝 삐쭉빼쭉 될 순 있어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끝내봤고요. 이제 립밤을 걷어내줄게요. 아까 발랐던 베이스로 입술 컬러를 살짝 죽여주고 저는 펜슬 컨실러로도 살짝만 립 라인을 커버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오늘도 립을 두 가지를 발라볼 건데 포렌코즈 타투글레르 벨벳 틴트 3호 미니 컬러, 이게 착색이 정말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먼저 발라서 착색을 시켜주려고요. 얇게 안 뜨게. 근데 컬러 너무 예쁘죠? 컬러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이렇게만 일단 안쪽에 발라주고 이 뮬리 컬러를 입술 바깥쪽에 발라줄 거예요. 살짝 브러쉬에 남아있는 양이어도 괜찮아요. 이거랑 같이 립 라인에 오버도 해주고 살짝 안으로 그라데이션 되도록 발라줄 거예요. 이게 제가 바로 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지금 올리브영에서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1+1이거든요. 제가 이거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정말 지속력도 좋고 컬러도 예쁘고 일단 무엇보다 저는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립 라인도 살짝 오버하고 번지게 하면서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블러셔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붓펜 라이너도 립이랑 같이 1+1이거든요. 그리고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올리브영에서 할인이니까 꼭 이때 쟁이세요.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저는 마무리를 후딱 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료했고요. 그럼 오늘의 메이크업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밑에 구독, 댓글 잊지 마시고요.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사랑합니다. 안녕!